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 기도드립시다. 할렐루야. 주님은 살아서 역사하시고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아버지 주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아버지 앞에 우리들이 무엇을 했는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천삼 년 일 년 동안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알고 짓고 모르게 지은 죄 많을 줄로 압나이다. 우리의 모든 죄와 잘못을 용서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천삼 년이 어제 엊그저께 같아도 아버지 일 년이 아버지 다 지난 아버지 하나님 오후입니다. 하나님 이천사 년도에 아버지 우리들이 마음을 가다듬고 정말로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따라가면서 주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잘 진행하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죽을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건졌는데 아버지 주님 앞에 아버지 항상 가까이 하지 못하고 다가가지 못하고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 항상 세상 속에서 아버지 헤매다가 아버지 주일이면 와서 아버지 하나님 땡밥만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더더욱 더 가까이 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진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품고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교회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 감사드리고 귀한 김덕순 목사님 이곳에 세우시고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쓰신 것 감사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롱교회와 아버지 하나님 합하여져서 우리가 합력하고 선을 이루고 나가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귀한 전신웅 목사님 건강으로 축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장육부 육부 아버지 사제백체를 주님으로 만져서 주님의 손으로 다 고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전세계 박교 방송으로 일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전세계 박지 방송이 아버지 세계로 나가서 하늘나라 확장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방송으로 통해서 죽어간 영혼 영혼들 많이 주께로 돌아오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대한민국을 축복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믿는 자 수가 더욱더 많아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민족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늘나라 확장되는 아버지 전 국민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의 민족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부르고 나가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운 제단 제단들마다 한결같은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하고 차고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종들 다 건강으로 붙드시고 영역을 칠배나 더하여 주옵시고 교회와 양떼를 이끌고 나가는데 부족함들이 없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여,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 주님 세웠사오니 하나님 건강으로 붙드시고 영역을 칠배나 더하여 주옵시고 국민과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일하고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여야간에 아버지 다툼이 끊어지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통령과 아버지 하나님 합하고 나가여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의 민족의 아버지 국민을 위하여서 나라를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헌신하고 나가는 국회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평안하고 안전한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저희들 마음껏 기도하면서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이 아버지 하나님 더더욱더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평안을 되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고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방송을 보고 아버지 많은 영혼들이 깨닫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의 전쟁이 멈추게 하시고 러시아의 전쟁이 멈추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뿐입니다. 전쟁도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버지께 속하는 전쟁들이 멈추게 도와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북한 땅에 핵폭발 소멸하시고 핵폭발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러시아로 건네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김정은 정권은 물러가고 새 정치가 들어서서 한국과 타협하고 나가는 정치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후에도 아버지 귀한 목사님 말씀을 가지고 섰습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통하여서 우리가 은혜 받게 도와주시옵시고 귀한 목사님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장로님과 아버지 하나님 전도사님 우리 집사님 하나님 귀한 목사님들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천사 년도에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 풀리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곁을 더욱더 가까이 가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 지역에서 믿고 구원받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피값으로 세운 제단이 네 군데 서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변, 주변에 죽어간 영혼 많고 많습니다.
아멘.
죽어간 영혼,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최권사님 감화 감동을 주셔서 이 자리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건물 주인 예수 믿고 구원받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이 건물 안에 죽어간 영혼, 영혼들 아버지 이 자리로 불러 모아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딸 아버지 주님 앞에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해낸 것 없어서 아버지 하나님 부끄러울 뿐입니다. 여호와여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남은 여생을 주님 앞에 감사 감사로만 가게 하소서. 우리가 좋아도 주님 앞에 감사하고 구조도 감사하고 아버지 앞에 감사 감사로만 가게 하소서. 하나님 함께해 줄 걸 믿사옵고 부족한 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